최근 울산의 아파트값 하락세가 멈추고 거래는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침체된 부동산 시장이 서서히 회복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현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울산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. 오백구십칠 가구가 입주한 이 아파트 단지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거래가 거의 끊기다시피 했는데 최근 두 달 동안 십여 건의 매매 계약이 체결됐습니다. 아파트값이 어느 정도 바닥을 친 것 아니냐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실수요자를 중심으로 일부 매물이 소화됐다는 분석입니다.
사 연속 기준금리가 동결되면서 앞으로 주담보대출 금리가 좀 안정될 것이라 하는 이런 어떤 기대감들이 향후에 뭐 부동산 경기가 좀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 심리들이 거래량에 많이 반영돼 있는 것 같습니다.
한국부동산원 조사 결과 지난 오월 울산의 아파트 거래량은 천칠백육십사 건으로 전월 대비 삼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 거래 대금도 십구 점 이 퍼센트 늘어난 삼천사백삼십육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. 울산의 아파트 거래량은 지난 일월 칠백삼십육 건으로 바닥을 찍고 이월부터는 천 건 이상 거래되며 꾸준하게 늘고 있습니다. 가파르게 떨어지던 아파트 매매 가격도 보합권에 근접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말에는 월간 하락률이 이 퍼센트를 넘었고 올해 초만 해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안팎이었는데 지난달에는 낙폭이 영 점 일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하지만 높은 금리와 공급 물량 증가 등은 여전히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. 아파트값 하락세가 멈추고 거래도 늘면서 침체된 부동산 경기가 바닥은 확인한 것 아니냐는 전망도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.